돈 없는 집안이라며 무시당하던 여자. 그런데 불과 며칠 뒤 사위 집안에서 고개를 굽신거리며 결혼해달라고 빌게 되는데요. 도대체 무슨 사연일까요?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사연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미영아, 아빠가 미안해. 브랜드 옷은 못 사줘도 괜찮지?
아빠, 무슨 소리야. 우리 가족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것 같은데.
이게 제 딸 미영이가 고등학생 때 한 말입니다. 저는 김철수, 올해 육십삼 세입니다. 솔직히 우리 집은 정말 가난했어요. 저는 작은 중소기업 회사원이었고 아내는 동네 슈퍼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이십오 평 아파트 전세로 살면서 미영이 학원비도 영어 하나만 겨우 보낼 수 있었죠. 하지만 우리 가족만의 특별한 행복이 있었어요. 매일 저녁 함께 모여 앉아 밥을 먹고 주말엔 근처 공원에서 김밥 먹는 게 최고의 즐거움이었거든요.
여보, 미영이 대학 등록금은 어떻게 하지?
장학금 받는다니까 걱정 마. 우리 딸 얼마나 똑똑한데? 정말로 미영이는 장학금을 받아 대학을 졸업하고 대기업에 취직까지 했습니다. 그날 밤 아내와 둘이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우리가 못해준 게 많은데도 이렇게 훌륭하게 자라다니. 미영이가 스물아홉 살이 되던 해 결혼하고 싶다고 집에 남자친구를 데려왔어요. 박준호라는 청년이었는데 키도 크고 잘생기고 예의도 바른 게 첫인상이 좋았습니다. 아버님, 미영이와 결혼하고 싶습니다. 준호가 정중하게 인사를 하더군요. 알고 보니 아버지가 건설회사를 운영하고 강남의 아파트를 여러 채 가지고 있다고 했어요. 미영이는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났다 싶었습니다. 미영아, 정말 좋은 사람 만났구나. 아빠가 못해준 게 많은데.
아빠, 무슨 소리야. 아빠가 나한테 해준 게 얼마나 많은데. 사랑으로 키워주셨잖아.
그리고 상견례 날짜를 잡았어요. 준호 부모님이 저희를 강남의 한정식집으로 초대했다고 하더군요. 아내와 저는 평생 가본 적 없는 그런 고급 한정식집이었어요. 그날 아침 아내는 백화점에서 산 드레스를 입고 저는 이십 년 된 정장을 말끔히 다려 입었습니다. 거울을 보니 확실히 초라해 보이긴 했어요. 하지만 마음만은 떳떳했습니다. 한정식집에 도착하니 준호 부모님이 먼저 와 계시더군요. 박 회장이라고 불리는 준호 아버지는 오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데 명품 정장을 입고 계셨어요. 어머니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명품으로 도배한 모습이었습니다.
아, 미영이 아버님이시군요.
인사를 나누는데 뭔가 시선이 차가웠어요. 제 낡은 정장을 위아래로 훑어보시더니 묘한 표정을 지으시는 거예요. 여기 좀 비싸지 않나요? 저희가 다른 곳에서. 제가 조심스럽게 말했더니 준호 아버지가 손을 흔들며 말했어요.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이런 곳쯤이야.
그 이런 곳쯤이야 라는 말에서 무시하는 뉘앙스가 느껴졌어요. 일 인당 십오만 원짜리 코스 요리가 나왔는데 준호 어머니가 계속 이런 말을 하시더군요.
미영 씨 시집 와서 고생 많이 할 텐데. 우리 준호가 워낙 좋은 환경에서 자라서 말이에요. 부족한 것 없이 키웠거든요. 아버님은 어떤 일을 하시나요?
작은 회사에서 일합니다.
아, 그러시군요. 요즘 중소기업 다니시는 분들 참 힘드시죠. 우리 준호 아버지는 건설회사를 운영하는데 직원이 이백 명 정도 돼요.
노골적으로 자랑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우리 가족을 평가하시더군요.
미영 씨 아파트는 어디예요?
구에 살고 있습니다.
아, 거기. 그런 곳도 있군요. 우리는 강남에 살아서 잘 모르겠네요.
아내가 점점 움츠러드는 게 보였어요. 미영이도 표정이 어두워졌죠. 상견례가 끝나고 결혼 준비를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본격적인 모욕이 시작됐어요. 먼저 예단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준호 어머니가 전화를 했어요.
미영 씨 어머님, 예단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요즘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 아시나요?
잘 모르겠습니다. 어느 정도면 될까요?
글쎄요. 우리 친구 딸 결혼할 때 삼천만 원 정도 했는데 그것도 좀 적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사정이 있으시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삼천만 원이라니. 우리 가족 일 년 생활비가 그 정도였어요. 아내가 전화를 끊고 울더군요.
여보, 우리 미영이 보내는 게 맞나? 저 사람들한테 우리 딸이 무시당하는 것 같아.
하지만 미영이는 준호를 정말 사랑한다고 했어요. 그 사람들 때문에 딸의 행복을 망칠 수는 없었습니다. 결국 제가 적금을 모두 깨고 아내의 적금까지 합쳐서 일천만 원을 마련했어요. 그나마도 부족해서 대출을 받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준호 어머니는 예단을 받아보고도 불만이었어요.
이게 전부예요. 글쎄, 요즘 세상에 이 정도면.
그러면서 친구들에게 전화해서 이런 말을 하는 걸 들었어요.
우리 며느리 집이 좀 그래서 말이야. 예단도 제대로 못 해주고. 그래도 참아야지 뭐.
웨딩홀 예약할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준호 측에서는 강남의 특급 호텔을 원했지만 비용이 너무 비싸서 저희는 감당할 수 없었어요. 아버님, 저희가 조금 보탬이라도 해드릴까요? 준호가 미안해하며 말했지만 준호 아버지가 바로 말렸어요.
그럴 필요 없다. 신부 측에서 할 일은 해야지.
결국 우리 동네의 평범한 웨딩홀로 정했는데 준호 어머니는 친구들한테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 아들이 좀 그런 집 며느리를 택해서 웨딩홀도 그런 곳에서 해야 하네. 창피해서 친구들한테 말도 못하겠어.
그 말을 전해 들은 아내는 밤새 울었어요.
여보, 우리가 미영이한테 이런 고생을 시키는 건 아닐까?
괜찮아?
결혼하고 나면 나아질 거야. 하지만 속으로는 분노가 끓어올랐어요. 돈이 없다고 해서 사람을 이렇게 무시해도 되는 건가요? 결혼식 당일이 왔어요. 준호 측 하객들이 웨딩홀에 도착하더니 이런 말들을 하더군요. 여기가 어디야? 이런 곳에서 결혼식을 하네. 준호 어머니가 얼마나 속상하셨을까? 신부 집이 형편이 안 되나 보다. 저희 가족과 친구들은 그런 말들을 들으며 위축될 수밖에 없었어요. 특히 아내는 화장실에서 몰래 울고 있었습니다. 준호 아버지의 축사가 가장 가슴 아팠어요.
오늘 우리 준호가 결혼을 합니다. 비록 신부 집 형편이 넉넉하지 못해 이런 소박한 결혼식이지만 사랑이 있으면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준호가 미영 씨를 잘 책임지겠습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정말 화가 머리끝까지 올랐어요. 하지만 딸의 결혼식 날 소동을 일으킬 수는 없었습니다. 미영이는 그런 분위기를 느꼈는지 행복해야 할 결혼식 내내 미안한 표정이었어요. 그 모습을 보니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미영아, 아빠가 미안해.
아빠, 괜찮아요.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하지만 딸의 억지 웃음이 더 마음 아팠어요. 결혼 후에도 무시는 계속됐어요. 명절 때마다 준호 집에 가면 항상 이런 말들을 들어야 했어요.
사돈어른, 요즘 회사 어떠세요? 구조조정 소식 많이 들리던데. 미영이 친정에서 용돈이라도 보내주면 좋을 텐데. 아이들 교육비도 만만치 않잖아. 우리 준호가 정말 착해서 다행이에요. 다른 사람 같으면 이런 상황을 못 견뎠을 거예요.
미영이는 점점 친정에 오는 횟수가 줄어들었어요. 와도 예전같이 밝지 않았고 항상 눈치를 보는 것 같았어요.
아빠, 죄송해요. 제가 좋은 집안에 시집 가서 오히려 아빠를 힘들게 하는 것 같아서.
무슨 소리야, 미영아. 아빠는 내가 행복하기만 하면 돼. 하지만 속으로는 분노가 쌓여갔어요. 언젠가 이 모욕을 갚아주고 싶었지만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작년 말 제가 다니던 회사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사장님이 저를 불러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철수 씨, 그동안 고생 많았어요. 이제 진실을 말해야 할 때가 온 것 같네요.
무슨 말씀이신지,
사실 저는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맡겨두신 회사를 대신 운영하고 있었던 거예요. 당신 아버지의 유언에 따라서 말이죠.
무슨 소리인지 이해가 안 됐어요. 제 아버지는 평범한 공무원이셨는데
아버님은 젊은 시절 부동산 투자를 하셨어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강남 개발을 내다보고 땅을 사모으셨죠. 그 땅들이 지금은 엄청난 가치가 되었습니다.
서류를 보여주시는데 제 이름으로 된 부동산이 수십 개나 되더군요. 강남의 상가 건물, 아파트, 오피스텔.
총 가치가 오백억 원이 넘었어요.
아버님은 당신이 평범하게 살기를 원하셨어요. 돈 때문에 인생이 흔들리지 않고 진짜 사람의 가치를 알고 살기를 바라셨죠. 그래서 육십 세가 되면 알려달라고 하셨는데 지금이 적기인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그동안 제가 돈 때문에 받은 모욕들이 떠올랐습니다. 사장님, 이것들을 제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제 당신이 결정하시면 됩니다. 계속 조용히 사실 것인지 아니면
집에 와서 아내에게 말했어요. 아내도 처음엔 믿지 못했지만 서류를 보고 나서는 말을 잇지 못했어요.
여보, 그럼 우리가 이렇게 살 필요가 없었던 거야?
아니야. 아버지의 뜻이 있었던 거야. 덕분에 우리는 진짜 행복이 뭔지 알고 살 수 있었잖아. 그런데 문제는 미영이었어요. 여전히 시댁에서 무시당하고 있었거든요. 이제 복수할 때가 왔다고 생각했습니다. 먼저 준호 아버지가 운영하는 건설회사를 조사해 봤어요. 알고 보니 그 회사가 제가 소유한 땅에 아파트를 짓고 있었어요. 그것도 모르고 저를 무시했던 거죠. 변호사를 통해 접촉했습니다. 박 회장님, 안녕하세요. 김철수입니다.
아, 사돈어른. 웬일로 연락을.
회장님이 개발하고 계신 구 땅 말인데요. 그 땅 주인이 저예요.
예? 무슨 말씀이신지.
토지 대장을 확인해 보세요. 김철수 명의로 되어 있을 겁니다. 전화 너머로 당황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잠시 후 다시 전화가 왔습니다.
사돈어른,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저희가 몰랐습니다.
모르셨겠죠? 저도 최근에 알았거든요.
그럼 임대료를
지금까지 일 년간 밀린 임대료가 오십억 원 정도 됩니다. 계약서에 따르면 연체료까지 포함해서 칠십억 원 정도 되겠네요.
칠십억 원이라니. 사돈어른, 저희가 가족인데 이런 식으로 하시면.
가족이라니요? 지금까지 저희를 어떻게 대했는지 기억 안 나세요? 그때부터 준호 아버지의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뀌었어요. 저는 제대로 된 복수를 계획했습니다. 미영이 생일 파티에 준호 가족을 우리 집으로 초대했어요. 미영아, 올해는 아빠가 생일 파티를 준비해 줄게.
아빠, 그냥 간단하게 해요. 음식 주문해서.
아니야, 아빠가 특별한 곳을 예약했어. 사실 제가 소유한 강남의 최고급 호텔 레스토랑을 예약했습니다. 그곳은 일 인당 오십만 원짜리 코스 요리를 하는 곳이었어요. 준호 가족이 도착했을 때 표정이 볼만했어요.
사돈어른, 여기가 어딘가요? 너무 비싼 곳 같은데.
아, 여기요? 제 호텔이에요.
예? 호텔이라니.
제가 이 호텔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이용하죠. 준호 아버지의 얼굴이 새파래졌어요. 준호 어머니는 말을 잃었고요.
사돈어른 농담이시죠?
농담이라니요. 사실 제가 강남에 부동산을 좀 가지고 있어요. 회장님이 개발하시는 그 땅들도 대부분 제 소유거든요. 그때 호텔 지배인이 와서 인사했어요. 사장님, 오늘도 오셨네요. 준비된 룸으로 안내해 드릴까요? 네, 고맙습니다. 준호 가족은 완전히 기가 막힌 표정이었어요. 특히 준호 어머니는 지금까지 저를 무시했던 것이 생각났는지 얼굴이 빨개졌어요. 식사 중에 저는 천천히 이야기했습니다. 그동안 저희를 많이 무시하셨는데 이해해요. 제가 평범한 회사원으로 살았으니까요.
사돈어른 저희가 언제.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사실 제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돈이 사람의 진면목을 보여준다고요. 정말 맞는 말씀이더라고요.
그럼 지금까지.
네, 일부러 숨기고 살았습니다. 사람들의 진짜 모습을 보고 싶어서요. 준호 아버지가 급하게 말했어요.
사돈어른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앞으로는 제 딸을 잘 대해주세요. 그리고 사람을 돈으로 판단하지 마세요. 미영이는 제가 가장 사랑하는 딸이거든요.
네네. 당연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날 이후로 준호 가족의 태도는 완전히 바뀌었어요. 명절 때마다 저희에게 먼저 연락하고 미영이를 공주님처럼 대해주더라고요. 지금 미영이는 정말 행복해합니다. 시댁에서 무시받을 일도 없고 준호도 장인어른으로 저를 정말 존경해 주거든요. 아내는 이제 명품 옷도 사고 고급 화장품도 쓰지만 예전처럼 소박한 마음은 그대로예요.
여보, 그래도 예전이 더 행복했던 것 같아.
맞아. 돈이 있어도 마음은 그대로야. 제가 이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복수가 시원해서가 아닙니다. 진정한 부는 돈이 아니라 가족의 사랑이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준호 가족도 이제는 진심으로 저희를 존중해주고 미영이를 사랑해줍니다. 돈 때문에 태도가 바뀐 건 아쉽지만 그래도 가족이 화목해졌으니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도 돈 때문에 사람을 판단하지 마세요. 진짜 중요한 건 마음이거든요. 그리고 언제든지 포기하지 마세요. 인생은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